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소개하고 싶은 가방이 있어서 가져왔어.
음. 뭐야?
얼마 전에 산 거거든.
결국 가방을 하나 샀네, 여행 가기 전에.
이건 여행용으로 산 건 아니고 한 겨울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이거는 나의 모든 취향이 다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어.
응. 어. 어, 진짜? 궁금해.
근데 되게 특이하게도 짠!
어, 페라가모.
페라가모는 개인적으로 내 취향이라고 생각했던 브랜드는 아니야. 좀 더 여성스럽고 좀 더 정장에 잘 어울리고 음, 음, 그런 느낌.
응, 맞아. 그런 느낌.
그리고 가방에 두 가지 라인 있잖아요. 바라랑 간치니 라인 있는데 그 둘 중에서는 간치니 라인이 훨씬 더 이쁘다고 생각을 해왔었는데 아무튼 이걸 보면은 깜짝 놀란다.
응, 응. 왜?
일단 보여줄게요.
아, 헐, 귀여워.
짠!
진짜 예쁘다.
진짜 귀엽지?
너무 예뻐.
이거 바라잖아요.
응,
개인적으로 저 이렇게 리본 달려있는 거 예쁘다고 생각해본 적 없는데 저 잘 모르겠는데 키즈 라인인가 싶기도 하거든요.
응.
왜냐면 짠!
어, 백팩이네?
근데 이게 변신이 가능해요. 이렇게 이름표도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.
아, 끈을, 어. 아, 어떻게 알아?
이렇게 이렇게 여는데 고리가 이렇게 생겼거든요.
음,
그래서 이렇게 딱 거는 거고 되게 넓어요. 그리고 생각보다.
되게 크다, 근데.
옆에도 보면은 되게 넓고 그리고 이게 딱 방수되는 재질이어가지고 진짜 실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.
음, 그니까. 어, 너무 귀여워.
네.
아, 이 뒷모습 어떡해?
제가 아시다시피 심각한 덕후잖아요.
음, 음,
토끼를 보면 무조건 사는 습관이 있어요. 이거를 딱 봤는데 심지어 토끼인 거야. 이거는 운명이다. 근데 이게 여기가 백팩이잖아요. 절대 멜 수가 없잖아요.
음,
근데 어떻게 변신이 가능하냐면 고리 꼽는 게 있거든요.
음,
그래서 여기를 떼가지고 이걸 떼요. 얘네를 다 해체시킵니다. 여기다 거는 거야.
음.
지금 제 생각은 가지고 있다가 먼 훗날 언젠가 아이가 생기면 애한테 주려고요.
어, 나도 사고 싶다.
너무 귀엽지?
응.
이건 진짜 미쳤다고 볼 수 있어.
얼마야, 근데?
오십칠만 원 정도에 샀거든요.
오, 대박.
이런 캐릭터 있는 가방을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캐릭터가 들어간 모든 게 너무 좋아서
아, 너무 예뻐. 음, 진짜 예쁘다. 근데 진짜 그냥 잘 들고 다닐 것 같아, 편하게. 비 오는 날에 들어도 되고.
비 오는 날에
잘 샀다. 우와, 나도 갖고 싶다.
이거 핑크로 원숭이도 있었어요. 저는 이거 겨울에도 들 거예요. 겨울에.
겨울에도 근데 포인트로 들어도 될 것 같아.
신기한 게 이게 페라가모라는 게 되게 반전이지 않아?
음, 그니까. 그래서 더 매력 있어.
만약에 이게 프라다였다고 하면 나는 납득을 하겠는데 이 토끼와 페라가모의 조합이 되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
음, 음, 음,
옛날 학교 다닐 때 매던 가방 같이 생겼잖아요. 숄더백에 끈이 긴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. 키가 작다 보니까. 근데 이 끈 길이가 되게 적당한 것 같아요.
귀여워.
그리고 저는 오히려 정말 캐주얼하게 입었을 때보다 정장스러운 옷에 입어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나만의 페라가모.
나만의 페라가모. 정말 속절없이 빨려들어서 사게 된 아이입니다.
너만의 bag 같아.
음.
여행 가서도 편하게 들 수 있을 것 같은데? 때도 안 타고?
음. 저의 짧은 페라가모 소비였습니다.
와, 너무 예뻐. 진짜 나중에 빌려줘.
나중에.
<laughs> 안녕.